자, 일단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카테고리 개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음, 공지사항들 다 보셔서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네이버에서 카테고리, 네이버쇼핑 카테고리가 개편이 됩니다. 뭐, 이 개편 가지고 뭐 이렇게 크게 호들갑 떨 거는 없고요. 그냥 뭐 큰일 난 것도 아니에요. 뭐 카테고리가 바뀐다고 해서 상위노출 알고리즘이 바뀌는 것들도 아니고, 뭐 에스이오 다 분석해봤을 때 기존이랑 똑같이 다, 어, 상위노출 시키, 어, 상위노출 상품 등록 다 똑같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아셔야 되는 거는 정확하게 내가 어떤 포인트를 체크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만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대표님들 상품 등록할 때 카테고리를 어떻게 맞추시나요? 상품에 맞추나요? 대부분은 상품의 카테고리를 맞추는 게 아니라 키워드 카테고리를 맞추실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청바지를 팔아야 된다. 그러면은 자, 청바지 검색을 해보시겠죠? 자, 그럼 청바지 들어가 있는 카테고리가 어디예요? 여성 의류의 청바지요. 그럼 내가 청바지 카, 그 청바지 키워드에다가 상품 집어넣고 싶으면은 여자 상품 갖다 올려야 되잖아요. 남자 상품 올려가지고 청바지 일 페이지에 넣을 수 있나요? 못 넣어요. 자, 근데 내가 남자, 그, 그냥 청바지가 아니라 뭐 시원한 청바지를 팔아야 돼. 시원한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남자 청바지가 다 나오죠. 그러면은 내가 시원한 청바지라는 키워드를 쓸 거면은 어차피 남성 의류 청바지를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이제 대량 등록으로 프로그램을 쓴다면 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복잡해지실 수가 있겠지만, 어, 상위 노출에 신경을 쓰고 상품 하나하나 소싱을 하고 등록을 하고 판매량 키워나가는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카테고리는 내 상품에 맞추는 게 아니라 내 키워드에 맞추는 거죠. 요것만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돼요. 지금, 음, 그, 여기에서 이제 그 엑셀표도 제공을 해주죠. 카테고리 개편 리스트. 저도 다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게 생성되고 삭제가, 되, 삭제가 되는지 체크해가지고 확인은 하고 있지만, 사실 이거는 그냥 일단 제가 알고 있으려고 보는 거예요. 자, 우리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이게 어떻게 접근을 하셔야 되냐? 어, 카테고리 싹 보고서, 어, 내 키워드는, 어, 내 상품 카테고리는 안 변했네. 안심. 신경 쓸 게 없어. 이게 아니라 내가 지금 쓰고 있는 키워드들이 혹은 상위 노출시킨 상품들이, 그 상품들이 이 키워드가 계속 카테고리 변경 이후에도 같은 키워드로 노출이 되고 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을 엑셀표를 보고 정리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검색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상위 노출이 되는 카테고리가 변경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날짜상으로 영상을 찍는 오늘 이십육 일자로 카테고리 변경이 완료가 될 거예요. 어, 이게 사 일 동안에 다 되는 작업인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조금 늦춰졌으면 일부 카테고리들은 뭐 다음 주까지도 변형이 될 수는 있겠지만, 자, 어, 일단 이 영상은 토요일날 업로드가 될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한 주 동안에 내 상품의 카테고리 변동이 있는지 없는지 이 부분은 이 엑셀표 보시는 게 아니라 실제로 키워드, 내가 사용하는 키워드들 검색해보고 체크하시, 체크를 해보신 다음에 대응을 해주셔야겠습니다.